조선의 국권상실 천구백십과 일제강점기 탈출 천구백사십오. 대내 대외 요인의 교차검증과 민족 내부의 배신 가설평가. 연대기 천팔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핵심 사건. 국권침탈 과정 천팔백칠십육에서 천구백십. 천팔백칠십육 년 이월 이십육일 강화도조약 체결, 조선의 불평등 조약 체결 시작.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을사늑약 체결, 외교권 박탈, 통감부 설치. 천구백칠 년 칠월 이십사일 정미칠조약 체결, 내정권 박탈, 고종 강제 퇴위. 천구백칠 년 팔월 일일 대한제국 군대 해산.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한일병합조약 체결, 완전 병합. 저항과 독립운동 천구백십구에서 천구백사십오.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삼일운동, 민족자결주의 영향으로 전국적 독립운동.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, 상하이에서 민주공화국 선언. 천구백이십 년 유월 칠일 봉오동 전투, 독립군 백오십칠 명 일본군 사살, 독립군 네 명 전사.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이십일에서 이십육일 청산리 대첩, 김좌진 북로군정서의 대승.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팔일 이봉창 의거, 한인애국단의 일왕 저격 시도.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윤봉길 의거, 상하이 훙커우 공원 의거. 해방과정 천구백사십삼에서 천구백사십오. 천구백사십삼 년 십이월 일일 카이로 선언, 적당한 시기에 조선을 자주독립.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포츠담 선언, 일본 무조건 항복 요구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히로시마 원폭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팔일 소련 대일 참전, 백육십만 소련군 만주 침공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 나가사키 원폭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 항복, 광복. 국권상실 원인 분석. 대내 요인 분석. 일. 왕권 세도정치 구조 삼십 퍼센트 기여도. 조선 후기 세도정치로 인한 정치체제, 경직화가 개혁 동력을 억제했다. 안동 김씨 등 특정 가문의 권력 독점은 근대적 개혁을 가로막는 구조적 장애물로 작용했다. 이. 재정 군제 붕괴 이십오 퍼센트 기여도. 대한제국의 화폐정리사업 천구백오에서 천구백구은 일본 주도로 진행되어 경제주권을 상실시켰다. 메가타 다네타로가 주도한 이 사업으로 조선 상인들이 대거 몰락하고 일본 제일은행이 화폐 발행권을 장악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